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구십팔 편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칠십사 장 시편 구십팔 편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뭇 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수금으로 여호와를 노-, 노래하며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할지어다. 나팔과 호각 소리로 왕이신 여호와 앞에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주하는 자는 다 외칠지어다. 여호와 앞에서 큰 물은 박수할지어다. 산악이 함께 즐겁게 노래할지어다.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로다. 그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아멘. 시편 구십팔 편은 하나님의 우주적인 통치를 찬양하는 시입니다. 이 시는 성전 예배 때 불렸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예배 때마다 이 찬양을 부르며 하나님이 구, 하나님의 구원이 온 피조물에게까지 이를 것을 소망, 소망하며 자신들의 예배가 그 시작이 되기를 꿈꾸었을 것입니다. 우리도 시편 구십팔 편을 묵상함으로 하나님을 새 노래로 찬양하며 그 찬양과 예배의 지경이 땅끝까지 확장되기를 소망합니다. 일 절을 보겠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구십팔 편을 시작하며 시인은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고 말합니다. 모두 알다시피 새 노래는 새로 지어진 노래를 말하거나 새로운 사람이 부르는 노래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새 일을 이루, 이루었기 때문에 새 노래를 부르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새 노래라는 단어는 주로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대한 찬양을 포-, 표현할 때 사용됩니다. 새 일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구 절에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라고 하는 표현에서 나타나듯이 이스라엘이 간절히 기다렸던 하나님의 구여-, 구원 사역을 말할 때 새 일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새 일, 즉 구원 사역에 대해 우리는 새 노래로 나아가야 합니다.
새 노래라는 단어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에 관한 몇 가지 의미를 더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구원은 이전에 없었던 진실로 새로운 완전한 구원이기 때문에 우리는 새 노래가 필요합니다. 일 절은 하나님이 기이한 일을 행하셨다고 말을 합니다. 도저히 가망 없었던 인류입니다. 그 어떤 방법도 어떠한 지혜도 죄에 빠진 우리를 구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전에 없던 새로운 방법으로 기이한 일을 행하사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구원의 성격에도 새 노래로 찬양해야 하는 이유가 담겨 있습니다. 흔히 우리는 구원을 받았고 구원을 받고 있으며 구원받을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칭의 받았고 성화되고 있으며 영화를 입을 것입니다. 즉 우리는 지금도 날마다 구원을 받고 있습니다. 정말로 그렇습니다. 단 한순간도 성령 없이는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성령을 떠나면 순식간에 바닥으로 추락하고 마는 것이 우리입니다. 최근 물리학자들은 시간이 흐른다는 개념이 단지 인간의 개념일 뿐이라고 설명합니다. 시간은 변화하는 물질을 표현하는 수단일 뿐이라는 것이죠. 변화와 활동이 멈추면 생명은 그친 것입니다. 우리는 알게 모르게 지속해서 움직이고 활동하고 변하고 있습니다. 일 초 전의 나와 지금의 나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 변화의 모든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지만 지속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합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구원은 늘 새롭습니다. 오늘도 새롭고 오늘도 감사해야 합니다. 그 구원을 안다면 다시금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어제 불렸던 찬양과 오늘 부르는 찬양은 다릅니다. 왜냐하면 지금도 우리는 새롭게 구원을 체험하기 때문입니다. 어, 그런데 이전에 얻었고 날마다 얻는 우리의 구원은 또한 하나님의 넓은 구원 계획의 일부라고 오늘 본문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나타나는 오른손과 거룩한 팔은 하나님의 능력을 상징합니다. 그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다라고 합니다. 즉 하나님은 그 일을 행함으로 구원과 의를 열방에 알리려고 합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스스로 세상에 선포하는 행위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서 삼 절까지 이것을 확장해서 설명합니다. 제가 이 절에서 삼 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뭇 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앞서 구원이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세상에 선포하는 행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절에서 삼 절까지를 읽어보니 그 하나님의 어떠하심은 공의, 인자, 성실이라는 단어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뭇 나라들은 이스라엘의 구원을 통해 하나님의 공의를 명백히 알게 될 것이고 또 땅끝까지 이르는 모든 나라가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실로 인자하신 분입니다. 죄 가득한 우리 인간은 타인의 약함을 보고서도 긍휼히 여기기보다 미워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에는 이처럼 약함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온갖 미움과 악의로 가득 차 있어서 사실 용납하거나 사랑하기 힘든 존재가 우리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아시고도 그 악의 가운데로 걸어 들어오사 우리 대신 저주 받으셨습니다. 그 사랑이 얼마나 기이한지 모릅니다. 그렇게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을 닮아서 날마다의 삶에서 구원을 이루어 간다면 하나님의 어떠하심은 우리를 통해 이 세상에 선포될 것입니다. 땅끝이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을 우리를 통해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놀라운 부르심 안에 날마다 은혜 얻으면서 사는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이제 사 절을 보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시인이 회중을 향해 하나님을 찬양하자고 초대했다면 사 절에 이르러는 온 땅을 향해 하나님을 찬양하다고, 찬양하자고 초대하고 있습니다. 그 초대의 지경이 넓어졌습니다. 이러한 확장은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나게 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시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로 제사장 나라라는 이름으로 하나님께 불리었습니다. 즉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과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시킨 것은 온 땅이 복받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큰 계획의 일부였습니다. 온 땅이 참여할 이 찬양은 즐거운 찬양입니다. 왜냐하면 온 땅은 하나님의 공의와 인자를 보았기에 또한 하나님의 그 기이한 사랑을 보았기에 하나님, 하나님을 향해 나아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누렸던 참 생명이라는 복은 누구든지 하나님께 나아오는 자들이 모두 누릴 복입니다. 그렇기에 그 찬양은 생명 넘치는 즐거운 찬양입니다. 이처럼 구원은 확장되어 가는 성격을 지닙니다. 때로는 죄가 그렇게 쉽게 전파되어 그 성향으로 공동체를 잠식하기도 하는 것처럼 반대로 하나님의 구원도 이곳에서 땅끝까지 전해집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그것이 밝히 드러났습니다. 이전에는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이 만났을 때, 그 둘이 접촉하였을 때 부정한 것이 전파된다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부정한 자에게 손을 대셨을 때 예수님의 거룩함이 그에게 옮겨가서 대상을 치유하곤 했습니다. 구약 성경, 성경 공부 시간에 구약 성경 공부 시간에 갈라디아서를 통해 우리가 알게 되었듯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그 구원이 아브라함의 육체, 아브라함의 육체적인 자손에만 머문 것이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십자가는 높이 들리어 땅끝까지 비추는 하나님의 빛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빛이 우리의 삶도 비추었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된 평화는 우리 삶을 잠식하고 만방으로 퍼져나갑니다. 그렇기에 아브라함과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의 구원도 내 안에 갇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삶의 평화를 이루어낸 구원이 우리가 가는 곳마다, 가정마다, 직장마다, 사회마다 전파되도록 날마다의 삶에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이제 오 절에서 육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할지어다. 나팔과 호각 소리로 왕이신 여호와 앞에 즐겁게 소리칠지어다. 오 절에서 육 절까지 시인은 수금, 음성, 나팔, 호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자고 합니다. 온전한 찬양을 드리기 위해 동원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동원하자는 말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동원해 온전한 예배를 삶을 통해 드려야 합니다. 또한 육 절에서 시인은 여호와를 왕이라고 고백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온 땅의 주인이며 왕이십니다. 그를 찬양한다는 것은 그의 통치를 기뻐하고 그의 다스림에 순응하겠다는 고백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는 우리의 예배는 반드시 삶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배와도 같은 우리의 삶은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내고 하나님의 이름을 전하는 도구로 사용될 것입니다. 이제 칠 절에서 팔 절을 보겠습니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주하는 자는 다 외칠지어다. 여호와 앞에서 큰 물은 박수할지어다. 산악이 함께 즐겁게 노래할지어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 회중을 찬양으로 초대했고 사 절부터 육 절까지는 땅끝까지 이르는 모든 나라를 찬양으로 초대했다면 칠 절부터 구 절까지는 자연 세계를 포함한 모든 만물을 하나님을, 하나님을 향한 찬양으로 초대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모든 것을 아우르듯 우리의 예배와 찬양의 범위도 점점 넓어지는 것입니다. 바다에서 세계, 큰 물에서 산들에 이르기까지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수혜자이자 예배자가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는 현재는 만물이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을 기다리며 신음하고 있는 상태라고 설명합니다. 시편 구십팔 편의 앞선 내용에서도 구원의 지경이 확장되어 감을 보았습니다. 구원을 경험하는 사람이 늘어갈수록 그들이 다스리는 곳도 새 하늘과 새 땅이 되어갈 것입니다. 창조세계가 굴복한 좌절과 무질서와 썩음은 영광스러운 해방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것도 바로 그날이며 만물이 고대하는 것도 바로 그날입니다. 시편 구십팔 편은 구 절에서 바로 그날을 노래하며 마무리됩니다. 제가 구 절을 읽겠습니다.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로다. 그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날에 이르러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입니다. 그분은 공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백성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날에는 모든 불의로 인해 고통받고 눈물 흘리던 자가 위로받을 것이며 압제당하고 갇혀있던, 갇혀있던 자들이 풀려날 것입니다. 물론 사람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분의 심판과 다스림 안에 모든 만물이 구원 얻을 것입니다. 시편 구십팔 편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처음과 끝을 모두 노래하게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계획하셨고 실현하셨으며 지금도 우리를 구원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영원토록 우리를 구원할 것임을 찬양하게 합니다. 결국 다시 오셔서 그 완성된 나라로 우리를 부르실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오늘은 더욱 중요해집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오늘은 바로 과거와 미래가 경험되는 구원의 날입니다. 그 땅의 시작과 끝이 이어지는 곳이 바로 우리가 선 삶의 자리입니다. 그 자리에서 오늘 주어진 거룩을 이루어내야 합니다. 부활절 후 첫날입니다. 온 세상의 희망은 살아계신 예수님께 있습니다. 부활의 생명을 품고 사는 우리의 오늘은 그래서 세상의 모든 절망이 소망으로 나아오게 하는 표지판입니다. 아직 세계 곳곳에서는 불의함으로 인해, 전쟁으로 인해, 사람의 욕망으로 인해 고통받는 수많은 사람이 존재합니다. 뿐만 아니라 인간의 욕망 아래에서 신음하는 수많은 피조물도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그래서 개인에 머물러서는 안 되고 그들을 찾아가기에 이르러야 합니다. 나의 구원은 끝이 아니라 모든 민족이 복받는 것의 시작이며 모든 만물이 회복되는 것의 시작입니다. 나의 욕망이 아니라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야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삶은 모든 나라와 만물을 영원한 생명으로 이끄는 연결, 연결고리로 사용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내어드리는 오늘 하루 되길 주님 안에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구원이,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인자가 매 순간 내 삶을 잠식하기에 새 노래로 찬양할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단 한순간도 그 사랑을 떠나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찬양함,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clears throat> 또한 받은 구원을 오늘 이루어내게 하시고 이를 통해 우리가 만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전해지게 하옵소서. 그것이 이어지고 이어져 온 만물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담아내는 그릇들이 되게 하시고 이처럼 우리 온 존재를 통해 드리는 예배의 지경이 점점 넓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